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가을을 맞이해서 제가 살짝 매트하지만 그래도 그 건조함은 잃지 않는 그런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메이크업은 눈을 좀 많이 강조하고 나머지는 다 거의 비중이 거의 없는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을 좀 추구하는 편이었는데, 제가 항상 하던 실키한 피부표현, glamorous한 그런 메이크업을 좀 제가 좋아하는 편인데, 오늘은 매트하면서도 입술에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가을맞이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게요. 저는 태어나면서 입술이 너무 작게 태어난 거예요. 이 입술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 립스틱을 거의 잘 안 바르고 저는 눈에 이제 강조하는 메이크업을 많이 하는 편이기 때문에 최대한 입술을 바르지 않고도 메이크업을 한 것처럼 보이는 그런 메이크업이 없을까 하다가 이제 눈을 강조하면서 입술은 약간 살짝 죽이는 그런 메이크업을 제가 많이 했었는데, 오늘은 그 오동통하고 약간 도톰한 입술로 표현을 해볼 거고요. 그리고 저처럼 작은 입술 가지신 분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거라 생각을 해요. 저도 사실 고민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이게 필러를 해야 되나? 근데 필러는 좀 싫고 그냥 어쨌거나 이렇게 태어났으니까 최대한 이 입술을 도톰해 보이고 매력적인 포인트로 오늘 메이크업의 주제로 한번 삼아보겠습니다. 그러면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제가 목이 가려서 긁었더니 여기가 빨개졌는데 이거는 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갑자기 가려서 <laughs> 긁었더니 이렇게 해서 얼굴 도화지가 준비됐습니다. 기초하고 자외선 차단제는 발라놓은 상태입니다. 제가 써오던 밤인데 가을에는 막 이렇게 광나는 화장보다는 아무래도 좀 이렇게 차분하고 좀 우아한 메이크업이 가을 옷에도 이제 어울리기 때문에 그 약간 매트한 메이크업이라고 하더라도 촉촉함을 더해줄 수 있는, 건조함을 잃으면 하루 종일 이제 피부가 갈라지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속에서 채우는 거는 비슷하게 밑작업을 해줘야 합니다. 광을 위한 작업을 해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 오늘은 제가 컨실러를 이제 사용해 줄 거예요. 컨실러는 눈 밑 삼각존 부분 이쪽이 기미가 더 많기 때문에 좀 넓게 발라줄게요. 원하는 부위만큼 저는 발라주고 있습니다. 립 크레용으로 이제 윤곽을 잡아줄게요. 이렇게 한 줄에 4개가 들어가 있어요. 립 크레용이지만 저는 음영용으로 이제 써줄 거예요. 색깔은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굉장히 살짝 매트하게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윤곽을 채워주면서 얼굴을 쳐내는 거죠, 이제. 이렇게. 내가 원하는 만큼의 V라인으로 얼굴을 쳐내줍니다. 턱도 좀 줄여주고 한 톤 밝은 색으로 저는 이 코 부분이 좀 이렇게 몽뚝하고 컸으면 좋겠어요. 너무 쪼빗하고 약간 좀 뾰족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좀 넓게 펴발라줬습니다. 볼 있는 데다가도 날개를 그려줬어요. 블렌딩을 해주는데 살짝만 쫀쫀하게 해준 상태에서 얘네들을 블렌딩의 하모니를 일단 저는 볼부터 넓은 면적부터 차례대로 블렌딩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위에 약간 살짝 파운데이션도 올라갈 거기 때문에 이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전 턱살이 좀 많고 지금 라인이 약간 살짝 살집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해준 거고요. 사실 이제 가을, 겨울에는 살짝 메이크업이 살짝 두꺼워져도 무관하잖아요. 땀이 많이 그렇게 안 나기 때문에 커버가 살짝 된다 그 정도로 메이크업을 해줘도 되는 시기가 왔기 때문에 여름에 했을 때보다는 살짝 커버력을 높여주고 있는 편입니다.
한번 이렇게 전체적으로 지금 약간 얼굴 톤이 전체적으로 약간 붉게 지금 물든 상태예요. 한 톤 컨실러와 크레용을 사용해서 한 톤 깔아줬습니다. 컨실러와 아까 제가 발라놓은 그 립 크레용들로 잘 블렌딩을 해서 이렇게 기본 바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파운데이션을 발라줄 건데요. 가을엔 살짝 매트하면서 두께감이 있어도 되기 때문에 에스테로더 더블 웨어를 사용해서 파운데이션을 발라줄 거예요. 파운데이션을 아주 살짝 갖고 계신 에센스가 있으실 거예요. 그거를 한두 방울 이렇게 많이 섞으시면은 너무 묽어지기 때문에 한두 방울 정도 붓에 잘 스미게 해서 코 옆 부분부터 바깥으로 코 부분에 찍어서 바깥으로. 항상 붓은 꽉, 꽉, 꽉 눌러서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부드럽게 터치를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끝까지 바르지 않고 그냥 이 정도에서만. 이 붓의 용도는 얼굴에 바르는 용이고 밀착용은 아니기 때문에 얼굴에 도포될 수 있도록. 그럼 여기 아까 붉은색으로 했던 그 부분들이 군데군데 남아있어요. 그리고 끝까지 하지 마시고 여기까지만 이렇게 남겨놓은. 그리고 입은 오늘 약간 제가 도톰한 입을 표현할 거기 때문에 입까지 파운데이션을 살짝 연결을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이 스펀지에 한 번 더 잘 머금게 해서 블렌딩을 해줍니다. 피부 표현이 지금 굉장히 매끄럽게 잘 되고 있어요. 눈 주변은 이제 쉬 주름이 많이 생기는 곳이기 때문에 거기에는 양을 최대한, 터치를 최대한 안 하는, 사실 얼굴에 뭔가를 계속 부딪히게 하고 건드리고 이런 게 피부에는 좋지 않기 때문에, 하지만 우리는 이제 메이크업을 포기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피부가 얇은 눈 주변은 톡톡톡 어루만지듯이 다 한 다음에 여기 남아있는 잔여물로 이마에, 예전에는 이마에까지 파운데이션을 잘 안 칠했는데 톤을 맞춰주기 위해서는 발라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바르고 있는데 전혀 두껍지 않은데 커버는 잘 되어 있는 상태로 마무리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파우더를 살짝 발라줄 건데요. 이게 이제 아는 동생이 여행 갔다 와서 얘를 사왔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톤업 파우더를 한번 살짝 눈 주변에 발라줄게요. 갖고 계신 파우더를 쓰시면 됩니다. 제가 이 파우더를 써보니까 입자가 굉장히 곱고 냄새가 되게 좋더라고요. 가을에는 너무 광이 나는 메이크업보다는 살짝 살짝 얘가 펄이 들어가 있어서 과하게 펄이 들어간 게 아니고 약간 뽀샤시하게 해주는데 살짝 펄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 파우더가. 그래서 피부는 마무리가 됐어요. 이 상태에서 이제 아이 메이크업을 해줄 건데요. 아이라인을 제가 그린 게 아니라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아주 오래전에 눈썹 문신을 해놓은 거기 때문에 진짜 너무 이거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진짜 너무 아파가지고 이 감이 지울 그 엄두조차도 못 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이 상태로 메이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없는 게 좀 눈매를, 내가 원하는 눈매를 그릴 때 좀 좋은 것 같아요. 3CE의 이제 가을 냄새 물씬 나는 이쁜 색깔 아이섀도우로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이 조합은 펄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아이들이어서 정말 살짝 강조할 때 아이라인 그리기 전에 아이섀도우를 깔아줄 건데요. 가장 기본이 되는 이 색깔, 살구색 같은 전 이 색깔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눈덩이부터 발라주고 위에 점점 많이 펴줍니다. 편하게 눈두덩이부터 시작해서 편하게 펴주면서 베이스를 발라줍니다. 이렇게 발라준 상태에서 음영을 살짝 넣어줄 건데요. 총알 브러쉬로 한 단계 더 어두운 끝에 음영을 내줄 거예요.
그냥 보면은 뭔가 펄이 없고 이렇게 과하지 않은데 이렇게 빛에 비치면 살짝살짝 이 펄감이 도는 게 너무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을, 겨울에 저의 모토는 그냥 쉽고 편한 메이크업을 하자는 주의이기 때문에 있는 거로 오늘은 이거 하나로 다 메이크업을 할 거예요. 가장 어두운 걸로 아이라인 길을 터주겠습니다. 아이라인은 캣츠아이를 만들고 싶으면 끝에서부터 시작하는 게 아닌 눈을 떴을 때 눈 가장 높은 보다 조금 아래 부분에 선이 연장되도록 잡아줄게요. 이 눈동자의 높이나 크기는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 기준에 맞춰서 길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안 그린 쪽, 그린 쪽 약간 더 그윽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죠. 그래서 이제 길을 어느 정도 따줬으면 그 밑에를 그라데이션을 시키면서 넓혀주는 거예요. 이렇게. 윗부분, 가장 높은 부분은 좀 아래부터 일직선상이 되는 곳까지. 사람 눈이 똑같이 생기진 않았어요. 대칭이 아니기 때문에 눈 높이가 다르다면 한쪽의 라인을 좀 두껍게 해서 맞춘다거나 선으로 그리는 아이라인 할 때 조금 약간 두께를 조절한다거나 하면서 이렇게 눈높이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저는 약간 살짝 대칭이 안 맞아서 그 기준점에서 점을 찾아서 거기서부터 그라데이션처럼 색깔 하나로 계속 길을 터주는 거예요. 그리고 underline을 할 때는 끝까지 다 살짝 강조를 해주시고요. 나는 underline이 싫다 안 하셔도 됩니다. 오늘 눈을 강조하고 입술을 도톰하게 하는 메이크업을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눈을 또 아이라인, 언더 아이라인까지 길을 터줬어요. 그래서 저는 이쪽 눈이 이쪽 눈보다 살짝 작은 감이 있어서 얘를 가운데 부분만 살짝 높게 그려주고 있어요. 그럼 앞에서 봤을 때 비슷한 대칭이 되어서 보이기 때문에 항상 메이크업은 한 번에 끝내지 않고 하고 수정하고 이거를 반복하면서 비율을 맞춰가고 있습니다. 마스카라를 해줄 건데요. 아이라인 먼저 안 하고 마스카라를 하는 이유는 마스카라를 먼저 하고 아이라인 하는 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유는 없습니다. <laughs> 내가 편한 방법으로 예뻐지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샤넬 마스카라를 사용할 거예요. 확실히 마스카라를 했을 때와 안 했을 때는 한 개 더 이쁘죠. 저는 이게 가늘고 그리고 세워서 바르기 너무 좋아서 얘를 쓰고 있습니다. 이런 모양으로 나온 마스카라도 굉장히 많아서 편하신 걸로 쓰시면 돼요. 이제 하이라이터를 발라줄 건데요. 제가 항상 자주 애용하는 디올 가장 밝은 부분으로 하이라이터를 해줄 거예요. 하이라이터를 하고 안 하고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입체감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코가 굉장히 오똑해 보인답니다. 좀 나와 보였으면 좋겠는 부분을 하이라이터로 여기를 꼭 해주시면 좋아요. 인중 부분을 뽕 하고 튀어나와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 정도로 제 아이라인을 그려줄 건데요. 요거는 클리오 제품 킬 브라운이라는 제품이고요. 갈색 아이라이너로 라인을 그려줄 거예요. 아까 길을 터온 그 자리에 기껏 다 그려놨는데 또 밑에서부터 그리면 안 되고요. 이것도 중간에 가장 높은 지점과 끝부분 중간에 선을 맞추고 점을 하나 찍은 다음에 여기겠죠? 이렇게 점을 찍은 다음에 거기서부터 연결을 아까 점을 두껍게 찍어놨기 때문에 이거는 살짝 면봉으로 이렇게 지워줄게요. 나에게 맞는 아이라인을 찾는 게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이게 쉬우면서도 어떻게 그리느냐에 따라 좀 많이 달라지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 끝부분 제가 저의 눈 끝부분과 여기 아이라인 이 삼각형 부분이 이제 자연스럽게 생기거든요. 그럼 그럴 때 여기를 다 메꿔주는데 거기를 다 메꾸면 기껏 열심히 했던 아이 메이크업이 약간 텁텁해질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요 상태로 놔두고 이제 아이섀도우로 커버를 또 해주면서 아이라인을 잡아갈 거예요. 위에를 이제 길을 잡아줬다면 거울을 보고 눈을 뜬 상태에서 앞 라인도 섀도우만 있는 것보다 굉장히 눈이 또렷하게 고양이상으로 바뀌게 돼요. 오른쪽 눈도 똑같이 이제 길을 만들어준 길을 따라서 제일 높은 부분과 끝부분 중간 지점 기준으로 라인의 점을 찍어서 좀 크게 그려볼게요. 라인에 점을 찍어서 그 부분부터 아이라이너를 그려주면 돼요. 캣츠아이 그리기가 굉장히 쉬워져요. 여기서부터 내 눈끝을 잇는 게 아니고 여기서부터 내 중간에 이런 식으로 길을 따라온 그 부분을 연결을 해줘야 돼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눈이 대칭이 아니기 때문에 앞에서 보고 이제 높이를 맞춰주는 거예요. 저는 이쪽 눈이 이쪽 눈보다 약간 작은 스타일이어서 이쪽 눈을 그릴 때는 앞머리 부분을 조금 더 이쪽보단 살짝 두껍게 그려주고 있어요. 이거는 사람마다 눈의 위치가 다 다르기 때문에 각자 자기 눈매에 맞는 그 위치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쪽이 더 굵게, 그래서 중간은 그냥 점을 찍듯이 캣츠아이 메이크업 완성이에요. 마스카라가 화장하는 동안에 살짝 굳어진 상태에서 이제 한 번 더 찝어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아이라인까지 완성이에요. 그러면 앞에 이제 나는 좀 확장돼 보이고 싶다, 앞에를 좀 터주고 싶다 했을 때는 펄은 살짝 들어가 있는데 너무 과하게 티 안 나는 이 색깔 바르면 바른 듯 안 바른 듯 한데 약간 뭔가 눈이 좀 커 보이고 눈망울이 좀 이뻐 보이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붓 말고 면봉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주 살짝만. 붓으로 그리셔도 상관없는데 저는 면봉이 좀 편하더라고요. 이 톡 찍는 그게 이제 여기 앞머리 부분하고 그다음에 눈동자 바로 아랫부분 애교살 부분에 살짝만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은 완성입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눈썹은 그냥 제 눈썹 그대로 그냥 메이크업을 좀 신경을 안 썼는데 오늘은 눈썹을 포인트 있게 그려줄 거예요. 오늘은 아이 메이크업과 립 메이크업에 강조를 하는 가을 메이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눈썹에도 약간 좀 여름이야 이제 날씨가 더우니까 뭐 자외선 차단제 하나 바르고 되게 내추럴하게 다니는 게 굉장히 자연스러운데 가을 겨울에 되게 화장이 좀 덜 돼 있고 뭔가 이렇게 또렷하지 않으면 사람이 되게 추워 보인다고 할까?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눈썹을 너무 각지게 그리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그리다가 살짝 떨어지게 그리는 게 이쁜 것 같더라고요. 저는 눈썹을 좀 길게 그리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눈썹 결을 이렇게 살리면서 그려줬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립 메이크업이 남아있잖아요. 그러니까 파운데이션을 발라놓은 상태에서 요 립 라이너, 거의 이제 연어색에 가까운 립 라이너를 살짝 내 입술보다는 좀 크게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안 그린 쪽, 그린 쪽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약간 도톰해 보이게 입술을 바를 준비가 끝났습니다. 립 크레용 중에 이제 가장 브라운에 가까운 이 색을 발라줄게요. 빨간색보다 제일 덜 빨간 그 색깔로 가운데를 채워줄게요. 입술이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뭐가 남았을까요? 볼터치가 남아있어요. 볼터치는 제가 좋아하는 샤넬, 저는 쿨톤이어서 핑크 이런 톤으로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눈 밑을 항상 저는 기준이 눈동자예요. 눈동자 바로 아래부터 붓을 댄 다음에 쓸어주는 거죠. 볼터치 맨날 이렇게 하고 발랐는데 그게 아니고 저 나름대로 정한 거는 이렇게 바르면 예쁘더라고요. 눈동자 가운데를 중심으로 얘를 댄 다음에 위로 쓸어줘요. 그럼 굉장히 예쁘게 발라진답니다. 굳이 이거 안 해도 굉장히 예쁘게 발라져요. 좀 많이 화사해졌죠, 이제? 여기도 그냥 한번 쓸어주고 눈 밑에 발라주고 기역자로 마무리해주고 눈동자 중심을 기준으로 내려와서 위로 쓸어주고 발라주고 눈동자 중심을 기준으로 내려와서 위로 쓸어주고 한번 발라주고 기역자로 빼주고 이렇게 하면 굉장히 생기있게 볼터치가 발라져요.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이제 마무리를 하고 올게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가을맞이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더 선선해져서 깃을 딱 세우고 트렌치코트나 아니면 니트를 착 걸칠 수 있는 그런 날씨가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그런 날씨에 어울리는 메이크업을 한번 생각하면서 해봤는데 요즘 사실 제가 예전에 찍어놓은 겨울 사진들이 있어요. 눈 오는 사진, 눈이 와서 차 막히는 사진 이런 사진들을 보고 있으면 아 맞다, 이때는 또 여름을 기다렸는데 그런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그날 주어진 매 순간을 그냥 내가 행복하면 성공한 하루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런 성공한 하루 중에 제 영상을 보고 힐링이 되셨다면 저는 너무 기쁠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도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우리 다음에도 즐거운 영상으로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또 만나요. 우또마. 감사합니다.